성 라우렌시오 부제의 순교자 축일 팔월 십일 화요일입니다. 아, 입추가 지났다고 해서 그, 그런지 찬바람도 불고 매미 소리는 여전히 또 깊어지고 있습니다. 하여튼 코로나는 계속 어, 진행 중이고 여러 가지 방책은 나오고 있지만 쉽게 잡, 잡히지는 않, 않고 있네요. 그래도 용기 잃지 않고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고요. 우리 정상적인 미사는 이십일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미사부터 어, 종전에 하던 대로 어, 주일엔 다섯 대 이렇게 평일 미사도 다시 돌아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팔월 이십일일 이후로 우리 정상적으로 다시 만나는 걸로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어, 같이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기 것을 지키려는 울타리 안에 자신이 갇히게 된다라는 것들은 지나봐야 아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이 병들어 자기 생각만 옳다고 믿게 되는 것들도 좀 자주 만나게 됐던 결함 중에 하나였죠. 결국 숨을 쉴 수 없게 되는 것, 이해할 수 없어도 다름을 존중하며 다름에 비추어 정화하고 스스로 제동을 걸어 내면의 아름다움을 회복하는 것이 필요한 이유도 여기에 있을 겁니다. 울타리를 치기보다 사랑과 진리를 깨, 진리에 깨어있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 그러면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할 것이라는 것들을 한번 유기적으로 생각해보게 되죠. 기쁘게 내어주는 삶은 예수님을 따르려는 온전한 삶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마지못해야 하거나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쁘게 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난한 이들에게 아낌없이 내주니 그의 이름 의로움은 영원히 존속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죠. 이렇게 주님을 제대로 섬기며 따르는 사람들을 하느님께서는 존중해 주셔서 많은 열매를 맺도록 이끌어 주시고 모든 것을 마련해 주시는 것으로 우리에게 말씀이 전개됩니다. 소리는 빛보다 느립니다. 그래, 그러나 광야에서 외치는 주님의 길을 곧게 내라는 소리는 먼저 울려 퍼졌습니다. 명성이 아니라 드러내기 위한 준비의 소명이 드러나는 것이죠. 누군가의 길을 닦는 사람의 고귀함을 새겨봅니다. 나는 주어진 일을 하는 것, 것일 뿐 적임자가 나타나면 내어드리는 역할이 많아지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을 가져보게 되죠. 행복해지고 싶은 사람을 찾아 그 답을 물으면 어, 행복은 모든 욕심을 버리고 마음에 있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행복을 원한다면 행복하겠다면 그 욕심을 버려야 한다라는 역설적인 것도 가능하겠죠. 그 교회의 진정한 보물은 바로 신앙인들 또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였다는 것들을 고백했던 라우렌시오. 우리도 그 모든 것들처럼 서로에게 지치고 힘든 상황 속에서 용기를 심어주고 자기의 것들을 기꺼이 기쁘게 나눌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아멘.